음? 다르네.
삼양라면이 60주년을 맞이해서 리뉴얼 됐더라고요. 국물이 깊고 진해지고 면발이 쫄깃해졌다는데 진짜 바뀐 건가 궁금해서 문의를 해보니까 기존의 삼양라면보다 면발이 개선되었고 국물 맛의 향상, 그리고 후레이크 증량 및 조미 비프맛 후레이크가 추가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성분표를 봐도 미묘하게 조금 다르죠. 그래서 비교해보려고 두 개를 준비했고요. 그런데 구매를 하려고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삼양라면 밥, 삼양라면 만두. 뭐지 이 혼종은? 라면이 볶음밥 속에 통째로 들었다고? 만두에 당면 대신 라면이? 참을 수가 없어가 사봤습니다. 볶음밥은 전자레인지 돌려서 계란 후라이 올려줬고요. 만두도 물을 약간 뿌려서 랩 씌워가 전자레인지 돌려줬어요. 먼저 볶음밥인데 보면 라면 부스러기랑 삼양라면의 햄 후레이크가 눈에 띄죠. 맛은 짭짤하니 먹을만 하더라고요. 그 한때 유행하던 라면 볶음밥을 모티브로 한 건지 거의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. 생각보다 먹을만 했네요. 다음은 만두인데 과연 조리 예시처럼 통통할까 해서 까보니까 조리 예처럼 이쁘지는 않았고 이것도 라면하고 햄 후레이크가 보였어요. 맛은 좀 짜고 김치 맛이 안 나는 김치 만두 맛? 뭔 소리지 이게? 아무튼 살짝 매콤하고 짜고 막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.
짜다.
그냥 먹을만 했다. 특이하다. 이제 원래 목적으로 돌아가서 삼양라면 예전에 햄맛 빼서 나락 한번 갔다가 다시 햄맛 넣어가지고 먹을만 해졌죠. 후레이크 양도 뭐 고만고만해 보였고 보기에는 뭐 큰 차이는 없었는데 리뉴얼 버전은 소고기 후레이크가 눈에 띄게 들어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삼양라면에는 계란을 풀어서 먹는 게 맛있는데 정확한 맛평가를 위해서 계란 없이 그대로 두 개를 끓여봤어요. 먼저 이전 버전.
아, 익숙한 소고기 맛.
확실히 이 오묘한 햄맛이 꽤나 매력이 있습니다. 다만 주력으로 먹기에는 조금 질릴 것 같다고 할까? 아무튼 다음 리뉴얼 버전.
음? 다르네.
살짝 매콤한 느낌이 나면서 좀 더 육개장스러운 소고기 감칠맛을 살린 느낌? 그러면서도 햄맛은 남아있고요. 두 개를 동시에 먹었을 때 저한테는 리뉴얼 버전이 좀 더 맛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. 면발은 다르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.
이게 면발이 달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간이 좀 더 잘 밴 느낌이랄까?
삼양라면을 참 오랜만에 먹었는데 아, 이 라면도 참 먹을만한 라면이었구나 하고 느껴졌고 최종적인 비교 느낌은 이렇습니다.
이게 삼양이 햄 맛을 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햄 맛을 줄이고 소고기 맛을 조금 강한 그런 느낌. 그런데 이제 햄 맛은 남겨두면서 기존의 매니아층도 유지를 시키고 대중성도 좀 더 올린 그런 느낌이네요.
아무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 궁금한 제품이나 요리 있으면 댓글 남겨주십시오.